합시다.
아이.
한 번 내주고 한 번 받고 한 번 내주고 한 번 받고.
한 번 더 닥치킨한테 주면 다 한번 그때는 진짜 봐주는 거 없다.
아우야.
<laughs>
<laughs> 바로 대가리 깨.
그때는 진짜 저 눈앞 안 가려요 진짜.
받을게, 받을게.
연막탄 투척! 본부가 활성화되면 점령하고 사수하라. 지역을 확보하라.
핑 왜 이래? 중국 애들인갑네.
상대도 핑 개판이고 우리도 핑 개판이네.
움직임 포착. 준비 완료. 현재 본부에 있다.
오, 이거 맞췄다.
알았다.
와, 대단하다.
제기어 30 긴 레이더 지원 출동한다.
우와 뭐야 씨.
다 먹었다.
으악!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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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왼쪽으로 한 명 와요. 왼쪽 개구멍으로 한 명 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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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어디야?
와 뭐야 왜 내 걸 죽어?
자기가 국물 아닙니까?
아니
자기 거에 자기가 먹는 거.
오버짓이 7kill이었죠 아마?
어?
뭐지?
아 뭐라?
<laughs> 이거를
근데 그 와중에 아무도 어?
이걸 안 봤다. 어?
제기어 30 기지로 복귀한다.
야
레전드다, 레전드.
뭐해?
실화인가?
와, 엄청 올라가 진짜.
이거
처형돼가지고 뒤로 밀려나나 보다.
꼭대기 꼭대기
놈들이 본부를 무력화했다.
꼭대기.
지원이 온다. 여긴
폭탄 쏩니다잉.
나왔어요 꼭대기.
오케이.
오케이.
적 후보자 출현.
뭐야?
먹어보지?
뭐지 뭐 금방 깨면 되지.
아, 진짜 졸라 웃기네.
2층에 한 명?
2층 2층.
레이더 준비 완료.
레이더 지원이 필요하다. 정찰 보내.
알았다.
아버지 컷.
아, 아깝다.
끝.
다시 있었네.
2층 2층.
2층 있어요 2층에.
정밀 공습 가능. 신호 대기 중.
오우 씨, 죄송해요.
아.
본부가 활성화된다. 여기는 스트라이커 3. 알겠다.
몰라, 일단 확보할 거야.
오, 여기 나쁘지 않은데.
정밀 공습 가능. 신호 대기 중.
아! 미친!
아, 아!
아, 살 수 있겠지?
먹었다, 먹었다.
아!
알겠다.
아니다.
지소.
아, 씨, 죽네.
교전이 한창이다.
아, 정밀공습 이거 판정 왜 이래요? 아, 그치. 저번 때 뭐지? 확산탄도 나무까지 그 레이저 막혀가지고
아니, 제가 뭐 옆에서 뭐 위협이라도 했으면 모르겠는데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앉아만 있었는데.
지속.
누가 죽였어? <laughs> 누가 또 죽였어?
제가요.
태양색의 패기를 써버렸던 것이다.
저 진짜 가만히 저기 그냥 앉아 있었어요. 예, 지금 저기 저 사람 저 새끼 저 보고 있는 반면.
<laughs> 진짜 둘 다 뭔 난인가?
와, 이거 진짜 3층이 하나.
어, 뭐야?
어, 뭐야?
우리 팀 왜 이래 오늘? <laughs> 아들 뭐 팀 킬 안 하고 뭐 미션 있어요 팀 킬?
아, 계속
미션 팀킬하기.
뭐,
받았습니다. 입금돼가지고 아니에요.
으아! 뭐야, 어디서 쏜 거야?
죄송 죄송 죄송. 아니, 아, 조리자님한테 너무 죄송한데.
아니, 괜찮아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차피 방금 막 버렸을 뿐이고. 아, 으악! 으악!
살려줘.
아, 나 연막기 좀 하자, 진짜. 차 진짜 하러 가야 되나?
연막해 여기.
애들이 너무 안 죽고 죽네. 가요?
한 명 갔어요 그쪽으로.
조무룡 하는 건 좋아요.
아, 와, 이거 왜 봤대?
내가 먼저 샀는데
아,
핑 때문에 졌다.
와.
성공 뿌렸어요. 가는 길에.
프라하.
귀찮지.
한 번은 내주죠.
아, 쏘리. 오늘 진짜 뭔 날인가?
그냥 본부 먹지 말고 킬이나 하죠, 여러분.
<laughs> 그럴까요?
그럴까요?
어떻게든 무기 경험치 빨리 많이 먹으려는 속성인 것 같은데.
예, 저 15분짜리 켰거든요.
올.
본부를 뭐 주면 안 되니까 교착 상태를 계속 만들죠, 그러면.
아이고,
교착 상태를 계속 만들지.
어, 뭐야? 못 들었는데?
진짜 아이디어 좋다.
저도 되는데 사실. 아, 그래야 애들도 안 나가죠. 사람이 더 나가면은 또 되잖아요.
아, <laughs> 지었다. 오케이, 벌써 터졌대요.
터뜨렸어요?
와, 얘네들 이제 실력을 안 되니까 캠핑한다.
아, 아, 좋아 좋아. 얘들아, 내가 나 보는 것도 즐거워.
내 트로피 내가
네?
네?
어?
이건 제 잘못.
이건 실수.
<laughs> 이건 제 잘못. <laughs>
항무 누구야?
으아!
어이.
버젯이 와요, 버젯이.
이제서 연막탄 던져! 호버짓이 날 살렸어.
공열도 갈게요.
오지마! 제발 오지마.
가자. 슝. 빠슝.
아. 오버짓은 왠지 킬이 안 되는 거 알다.
아니? 이렇게 빨리 깨준다고?
그렇지. 잘한다 얘들아. 잘한다. 오 씨.
아, 여기서 공격할 줄이야.
이거 기절탄을 우리 팀한테 던져야겠다.
아, 트롤 그렇게 하시겠다.
<laughs>
모으면 배터리 끼세요. 아시겠어요?
<laughs> 아, 상대 나간다.
그만 둬.
나가네, 나가지 마라.
어?
제발 그만 둬.
어.
장전, 장전 뎃 레후.
오버제트 일부러 안 쓰고 있는데. 3층 3층.
아!
그렇지.
아.
<laughs> 나이스.
<laughs>
어쩔 수 없다. 그래 얘들아. 난 이건 만족해.
아.
있어 저기 있다.
확산탄 상대 거네.
와, 내가 먼저 쐈는데
잡아라.
얘네들 많이 간다.
죽었다.
어림도 없지. 아.
어? 좋아, 무기 상승. 레벨 상승. 이번 거는 내 주저리 없는데.
아주 시원하게 갈라먹어볼까?
핵 한 번만 쏴봅시다.
그러게.
어?
천천히 하죠.
어? 야, 이 집 친구 수류탄 좀 쏘자.
뭐야? 에헤이, 무분노.
야!
으아!
야. 뭐야, 다 먹었네.
그렇지. 얘들아 무력화해. 그렇지. 아유 참. 아우 진짜네. 그렇지.
너무 느리다.
확산탄도 좀 쏘고. 물론 나는
어! 아, 죄송.
진짜
<laughs> 죄송.
이남살 가자.
아.
아, 가자. 아, 수남에서 이상한 데 박아버렸다.
아.
2층, 2층, 2층. 잡았네.
아.
아, <laughs> 트로피에 죽었어.
윌슨 거기서 나와! 내 거야!
<laughs>
오!
그렇지! 경찰서 장하다 우리 녀석들.
이제 슬슬 끝내볼까?
Please don't do it.
안 돼.
Oh, 영수, don't do that.
야. 어? 저 필승인데 저거?
어?
에?
저 필승인데 저거?
뭐, 저 필순이라고?
Oh, don't do that.
때때로게.
그래. I'm a bird.
설마 이거 못 뚫라?
아, 뚫게 해줘 제발.
설마 못 뚫라?
뚫게 해줘요.
어림도 없다.
3층.
그렇지.
5, 4, 3,
이 또한 가운데
설마,
2,
안돼!
설마.
1.
오, 오.
오, 나이스!
<laughs> 와, 20점.
사랑해 얘들아. 난 너희들을 믿고 있었어.
1의 기적. <laughs>
어이, 어이, 믿고 있었다고?
그 다음 다시 수선? Maybe.
3층에 보급 있어요.
아니요?
네.
어, 그러네. 3층에 보급이 있네.
3층에 버그 뭐지?
저 스텔라로 깨질걸요?
깨볼까요?
네, 깰 수 있어요.
아, 뭐지? 퓨. 안 깨지는데요?
뭐야?
아님 말고.
아님 난로. 아님 난로.
아, 내 두 발.
<laughs>
지금 하나 좋아. 어우?
내 두 발.
먹지 마. 몇 개 없는데?
그.
그,
먹지마, 먹지마, 제발 먹지마. 먹지마, 제발 먹지마.
그래서 죽어드렸습니다.
와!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제
잘 싸웠다. 당연한 결과다.
아,
357.
누가 사무치 않을까 싶다. 아, 키보가 아니네.
와. <laughs>
오.
뭐야, 저거?
팥찌 먹을만 했다. <laughs>